죽으면 안 된다. 잠깐만, 양갈래. 아, 길 찾는 거 개 극혐이다 근데. 나 어디야? <laughs> 잠깐만. 좆됐다. 그냥 가. 우선 go. 우선 go. 여기서 이 내려가다 보면은 왼쪽으로 가는 길이 한 번 더 나와야 돼. 이 바닥 색깔이랑 똑같은 왼쪽으로 가는 길이 나와야 되는데 우측 한 번에 확 트는 길이 나왔죠 지금? 여기다! 여기 맞네. 맞다. 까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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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름 주황색 됐고 이제. 오! 안 다쳤죠? 안 다쳤죠? 멀쩡하지? 미약한 부상이다. 미약한 부상. 괜찮을 것 같아. 우선 뭐 박는 건 문제가 아니고 기름 떨어지는 게 지금 문제인데 기름만 조금 이거 아슬아슬한데 딱 마침 시간 맞춰서 도착했네. 여기서 좀비가 오케이 오케이, 그럴 수 있어. 여기 주유소에 없겠지. 잠깐 여기다 주차시켜놓고. 어차피 나를 못 봤으니까 지금 좀비들이. 저 앞쪽 문 열리나? 문 열리는지 확인. 오케이, 그럼 조용히 창문 깨. 조용히 창문 깨기. 엄청 조용했어. 아무도 못 들었어. 야, 여기 완전 많어. 먹을 거 개 많어. 여기 완전 사랑스럽다. 슬슬 기어나가면 돼. 슬슬. 좀비 한 마리, 한 마리만 있고 주변에 아무도 없죠? 가서 뚝배기 그냥 개 부셔버리고. 한 마리가 아니죠? 한 마리가 아니죠? 존나 교묘하게 주유기 뒤에 숨어있는 저 비겁한 좀비 새끼 보소. 번호표 받겠습니다. 쌍놈 새끼들아. 1번 손님 들어오세요. 네. 1번 손님, 아, 완료됐고요. 2번 손님은 내가 마중 나갈게요. 이거 부수지 말고 이 새끼야. 좀비 새끼 오고 있었죠 방금. 내가 누굴 바보로 하는 거야. 아니 가고 있는 거네? 미안하다 미안하다. 아, 기름 넣어야지. 기름부터 넣자. 밥이랑 이런 거 다 들고 가려면은, 아 몰라, 우선 기름 넣어. 하나씩 하다 보면 뭐 언젠가 끝나겠지. 이런 거 알뜰살뜰 챙겨가야 돼. 알뜰살뜰. 내 주머니에 꽉꽉 넣어가지고 어? 튀어나오게끔 챙겨가야 된다고. 내가 원래 이렇게 훈수를 많이 듣는 사람이 아닌데 똥꼬집 부려가면서 독불장군으로 무슨 개소리세요. 내 마음대로 할 거니까 내 플레이에 터치하지마 하면서. 어? 뭐야? 아, 이러지 마. 너 왜 자꾸 나를 정말 왜 그러는 거야 너? 왜 그러는 거니 너? 가져올 때만 해도 나를 그렇게 기쁘게 해준 자동차인데.
왜 이래, 왜 이래. 아, 내가 이래서 그렇구나. 미안하다. 그냥 교도소 가자. 이제 쪼개. 그냥 개박살내. 여기 가가지고 별거 없지 뭐. 그냥 뭐 그냥 쭉 들어가서 여기 <laughs> 계단 그냥 쭉 밀고 들어간다 그냥. 그 다음은 우선 들어가서 생각해. 왔다. 그냥 돌파한다. 그냥 돌파간다 이거. 아, 안 되겠는데. 야, 안 되겠는데. 야, 그냥 야, 잠깐만, 안 되겠다. 야, 잠깐만. 야, 안 되겠다. 야, 그냥 돌파 안 된다. 야, 어떻게 돌파하니 이걸. 야, 잠깐만. 야, 잠깐만. 야, 좀만 돌아봐. 조금만 돌아봐. 야, 이거 차로 진입하는 것도 위험하다 이 정도면은. 여기다 존나 당당하게 차를 세워. 그 다음에 내려서 철거하기로 여기 벽을 뚫어. 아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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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. 여길 뚫어. 그 다음에 접근해. 천천히 수그리고. 나 은신 개 높아 지금. 그거 다 오고 있어 애들. 천천히 일로 가. 가서 자, 이제부터 도박이야. 창문을 바라봐. 아무것도 없어. 아, 근데 이러다가 내가 물렸었잖아 저번에. 다 나가고 있어. 다 나가고 있는데 확실히 모르겠어. 나는 진짜 난 모르겠다. 씨발, 인생 한 방이지. 좀비 온다, 좀비 온다, 좀비 온다. 한 마로 잡아야 되는데 이거 한 마로 잡을 수 있나 나? 한 마로 잡아. 잡을 수 있겠어? 가능해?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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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오, 여기 있었어, 여기 있었어. 망치 들어, 망치 들어. 여기 있었어. 오케이. 한 마리 정도 가능해. 빨리 잡아야 돼 이거. 응. 이 새끼야, 빨리 죽어 이 새끼야. 없어, 없어, 좀비 없어. 애들 못 올라오게 다리 끊으라고? 근데 목숨도 끊는 건데? 아니야, 아니야. 바닥 끄는 건 진짜 너무 위험한, 너무 도박이야. 여기서 3일 버틴다는 게 이게 거의 불가능한 수준인데 지금? 다리를 끊어야 되나? 뭐야 넌? 어우, 야, 저기만 보다 뒤질 뻔했네. 뭐하는 새끼야 이 새끼. 나 무거운데? 빨리 잡아야 돼 이거. 허리 부러지기 전에. 잡았다, 잡았다. 대형망치 내려놔, 대형망치 내려놔. 한 마리 더 온다. 저것만 잡고, 저것만 잡고. 일로와봐, 일로와봐. 너만 잡고 빨리 빨리. 아우, 다 몬다 목에, 다 몬다 목에. 한 마리 더 오는데? 어디서 오는 거야? 어디서 오는 거야? 없었는데 분명. 목에 다 몬다 이 새끼야. 다 몬다 이 새끼야. 빨리 죽어 이 새끼야. 다 몬다고 이 새끼야 목에. 아래 뚫어 그럼 뚫어.
여기 뚫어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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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근데 못 온다 이제. 못 온다 이 붕신아. 못 온다 너. 그냥 낙사다 임마. 아, 여기 애들 있었네. 한 마리 더. 죽어 이 새끼야. 여긴 없지? 아, 이 새끼들 따라오고 있었네 내 흔적을. 양아치 새끼들 보소 이거. 밧줄이 되나? 못상자를 내가 또 가져왔지. 밧줄만 얘 옷으로 밧줄 만들어봐. 안 되는 걸로 나도 알고 있는데 또 이게 베타 버전이고 하니까 그렇지 안 되지. 여기서 3일 있는 식량으로 먹고 살면서 나중에 식량 부족해지면 어떡하냐? 아, 다리 부러지면 진짜 개노답 되는 건데. 여기서 다리 부러지면 올라오면 어쩔 건데 너가. 어? 올라오면 어쩔 건데 이 새끼야. 어쩔 거냐고 이 새끼야. 올라오면은 어? 뭐 쳐다보면 어쩔 거야. 칠 수 있냐 니가? 그냥 까불고 있어 이씨. 지금 몇 시야? 1월 10일 18시 10분. 오후 6시 10분이야. 1월 13일 18시 10분까지만 버티면 된다. 아, 너무 여유롭다. 근데 뭐 할 게 없다. 좀비나 잡으면서 놀아볼까? 좀비 몇 마리나 오는지 한번 봐볼까요? 어차피 하루 이틀이면 빠질 텐데. 권총 쏘고 놀아야지. 난 이때가 제일 행복하더라. 나 이때 왜 이렇게 너무 좋아 이때. 와, 이제 밤 되니까 좀비 소리 개소름 돋네. 애들 왔니 좀? 아, 이 정도 가지고 안 되지. 어딜 까불고 있어? 어디 뭐 쳐다보면 어떡할 건데? 쳐다보면 어떡할 건데 이 새끼야. 쳐다보면 어떡할 건데? 올라올 거야 여기? 뭐 월드워 Z 마냥 탑 쌓아서 올라오게? 어? 어떡할 건데 쳐다보면. 와, 존나 잘 쏴 총. 총 개잘 쏴. 총 개잘 쏘죠? 오, 좀 좀비 소리 많이 들린다. 얘들이 와도 근데 뭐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. 몸속으로 들어오라 그래. 뭐 아무것도 못 할 건데. <laughs> 들어오면 어떡할 건데? 어떡할 건데? 몰리면 뭐 어떡할 건데? 어? 와, 개잘 쏴. 다 맞춰 이제. 야, 못 맞추는 게 없다. 못 맞추는 게 없어. 빨간 립스틱 음악에 묻혀 굳어버린 밤 깊은 카페 여인. 몰라? 가녀린 어깨 위로 슬픔이 연기처럼 피어오를 때.